최근 오 년간 학교폭력 신고 건수가 초중고 모두 연속 증가세임과 더불어 학교폭력에 대한 사회적 거부감이 확산되고 있다. 가해 학생이 계급도를 만들어 관리자부터 머리, 몸통, 발바닥 등으로 등급을 나누고 괴롭히기까지 한 것으로 파악됐다. 몸통이 발바닥을 괴롭히는 내리갈굼 형태가 구축된 것. 머리나 몸통에 속한 아이들은 발바닥이 되지 않기 위해 모든 사실을 묵인하는 악순환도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가 칼을 빼들었다. 이번에 치러진 입시에서 학교폭력 이력이 있는 수험생이 대학 진학을 어렵게 만든 것. 조치로 전국에서 마흔다섯 명, 특히 경북대에서 스물두 명이 불합격 처리되었다. 학교폭력 조치에는 일 호 서면사과부터 구 호 퇴학까지 있는데 특히 경북대는 이를 세분화해서 최대 백오십 점까지 감점을 해버린 것. 서울대 역시 두 명을 불합격 처리하면서 공부만 잘해서는 입학할 수 없다는 뜻을 내비쳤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모든 대학이 학폭 이력을 필수 반영해야 된다는데 서울교대, 부산교대, 경인교대 등 일부 교대들이 학폭 경중에 상관없이 이력이 있는 수험생은 모든 전형에서 지원 자격을 제한한다고 해. 학폭 기록은 생기부에 사 년 동안 유지해야 되는데 누리꾼들의 의견이 제각각이야. 에서는 사춘기 때 주먹 다짐한 것까지 낙인 찍을 일이냐, 한때 실수인데 너무 가혹한 것 아니냐, 사 년 후에는 현재 중삼이랑 동등한 조건에서 입시를 치르는 건데 후배들에게 오히려 피해를 주는 것 아니냐라는 의견이 있어. 애초에 폭력이기에 안 되는 것이다, 대가를 치르는 것이다, 사 년이 아닌 평생을 남겨야 한다는 의견도 많다고. 전 다른 것보다 학교폭력에 대한 기록을 남기는 경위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가해자가 어쩔 수 없이 학폭을 했는데 주모자가 되고 뭐 시킨 학생은 빠져나가 버리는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록을 남기기 전에는 철저한 조사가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각자의 의견을 남겨주세요.